할렐루야. 복되고 즐거운 거룩한 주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구원의 투구를 쓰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심을 믿고 말씀을 따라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기를 힘쓰다 다시금 주님 앞에 나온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전신갑주를 입혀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끝까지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걸음들을 걷게 하심을 믿고 주님 앞에 더욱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으로 성령의 검을 가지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계속해서 비가 많이 내리고 또 내렸습니다. 그러다가 목요일쯤에 비가 그치고 푸른 하늘이 보였습니다. 참 너무 감사했고 너무 즐거운, 즐거워서 그동안 걷지 못했던 걸음을 내디디며 어, 해야 할 일을 하고 돌아온 그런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 시간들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파란 하늘을 항상 바라봤는데 그런 하늘이 비로 인해서 잘 보이지 않자 은혜로 여겨지고 감사함으로 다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 너무 지극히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로 다가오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은혜들을 다시금 깨닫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가 얼마나 큰지 감사함으로 감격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걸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같은 믿음의 걸음을 걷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그 마지막 시간인 성령의 검에 대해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삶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성령의 검을 더욱 가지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믿음의 산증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의 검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령의 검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계속 성령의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나누었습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까지 살피고 이제 성령의 검을 생각하며 나누게 됩니다. 오늘까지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여섯 가지의 전신갑주는 그 어느 것 하나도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 모든 것이 온전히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믿음 가운데 갖추어져 있을 때 믿음의 승리를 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주목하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삶의 자리에서 지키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의 검, 이 검을 설명할 때 대부분 보면 이런 설명들이 나옵니다. 앞에 나오는 다섯 가지는 보호용, 방어용 전신갑주입니다. 하지만 이 성령의 검은 공격용으로 설명을 하곤 합니다. 맞습니다. 성령의 검, 유일하게 공격용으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실수하고 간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성령의 검이 공격만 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간과하곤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때로는 막대기나 장난감 칼을 가지고 장난하면서 칼싸움하는 놀이를 본 일이 한 번쯤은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아이들이 노는 그 모습을 보면 칼과 칼이 서로 부딪히면서 서로 방어도 할 수 있는 모습이 쉽게 나타납니다. 아이들의 노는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가 바라, 어, 보는 뭐 사극이라든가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보면 정말 많은 여, 훈련의 시간을 지난 고수들은 칼로 날아오는 화살을 창 쳐내기도 하고 때로는 날아오는 화살을 착 잘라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런 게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검, 성령의 검은 공격용 무기이면서 동시에 방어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같은 성령의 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방어하고 또 승리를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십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어도 하고 공격도 하려면 이 검을 다루는 그 실력이 굉장히 숙달이 돼야 할 겁니다. 그리고 그 가지고 있는 검이 나의 손에 또 나의 몸에 잘 맞도록 수 없는 숱한 훈련의 시간들을 지나야 할 겁니다. 그런 시간들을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검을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방어도 하고 공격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봅니다. 검을 자유자재로 다룬다 라고 하는 그 모습이 성령의 검을 자유자재로 다룬다라는 모습과 같을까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검, 그 검을 생각한다면 내가 손으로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손으로 쥔 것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휘두르며 방어도 하고 공격도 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나의 손에서 내가 원하는 바대로 숙달하며 움직이는 것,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검은 어떨까요? 성령의 검을 우리가 손에 쥐고 내가 원하는 때에 막아서고, 내가 원하는 때에 휘두르고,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방향대로 사용하는 그 모습을 말씀하는 걸까요? 흔히 어린 시절에 봤었던 뭐 부흥사라든가 또 성령 집회라든가 이런 데 가면은 또, 또 약간 좀 주의해야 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강사분들이 때로는 이렇게 합니다. 이제 성령님이 오십니다. 성령님 받아라 라고 해서 빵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 시간에 진짜 성령님을 받고서 와 쓰러지는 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성령의 역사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강사가 훌륭해서, 강사가 원한다고 해서 말한다고 해서 그게 성령님이 갑자기 그래 내가 갈게 라고 하고서 나타나시고 일하시는 걸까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님 빨리 오셔서 지혜를 주십시오 하니까 와! 정말 번쩍이면서 불같이 빛 같은 그런 지혜들이 떠오르는 모습이 될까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성령의 검을 가지게 하셨다, 성령의 검을 가지고 숙달하게 하셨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검을 가지고 사용하는 모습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의 검을 가진 모습, 성령의 검에 숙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살아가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 모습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하며 모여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보내실 성령을 기다리며 또 어떤 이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그 자리에 있는 모습이기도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불현듯 홀연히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기 시작합니다. 생각해봅니다. 성령이 홀연히 갑작스럽게 임하신 것이 그 자리에 모여있는 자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 오십시오. 성령님 어서 오십시오. 성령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성령님 허락하여 주십시오. 기도했기 때문일까요? 어쩌면 기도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기도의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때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성령이 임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히 임하자 어떠한 역사가 일어나나요? 사람들이 다물었던 입을 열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하는 말이 알아듣기 어려운 말들입니다. 배운 적이 없는 그런 외국어를 하기도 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다 같이 하는 말은 하나입니다. 무엇을 말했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고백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할 겁니다. 사람들이 그런 일을 경험하는 속에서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라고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었을까라는 질문도 해봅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자신이 원하는 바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뜻하신 바 말하게 하시는 대로 그 입을 열어 말하기 시작합니다. 더 나아가 그들의 삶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바 그 삶으로 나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사건이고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허락하실 때 성령의 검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이 성령의 검을 숙달하여서 방어도 하고 공격도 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원하는 바, 내가 뜻하는 바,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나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권을 잡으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바 그 뜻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이 같은 모습으로 설 때에 승리할 수 있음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성령의 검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항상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의 검을 받아 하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승리의 삶을, 감사의 삶을, 찬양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성령님과 말씀에 붙들려 살아갑시다. 아멘. 우리 함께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성령님과 말씀에 붙들려 살아갑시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그 성령의 검을 주고 계십니다. 그 성령의 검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날마다 순간마다 주고 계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더욱 우리는 하나님께 붙들리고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는 모습이 돼야 합니다. 하나님께 붙들린 바, 말씀에 붙들린 바, 성령에 붙들린 바 그 걸음을 내딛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이 지혜가 어디로부터 나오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가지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시고 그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를 감동하실 때에 비로소 우리는 지혜를 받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이런 지혜를 우리가 가지고 살기를 바라시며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고 계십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지혜로운 삶이 아니라 세상의 영광, 세상의 빛난 삶을 바라는 그 모습에서 죄와 사망의 그 권세 아래에 있는 그 모든 삶에서 구원하도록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지혜를 알 수 없고 지혜를 깨닫지 못하는 모든 그 막힌 걸음들을 십자가에서 친히 담당하시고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지혜를 고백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 같은 놀라운 은혜를 깨달으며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믿음을 고백하는 자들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성령님께서는 세상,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도록 감동하신 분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한 분으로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모두 다 아시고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쉴 새 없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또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를 통해 말씀을 분별해야 합니다. 왜 우리가 말씀을 분별해야 할까요? 그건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사건 속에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감당하기 위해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성령의 붙들림을 받아 광야로 나가 시험을 받으십니다. 광야에서 시험하는 악한 자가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데 무엇으로 시험합니까? 말씀으로 시험합니다. 뛰어내리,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합니다. 뛰어내리라고 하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그 발이 돌 하나도 걸리지 않게 지키시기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줘라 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그 말을 알기에 그 떡을, 그 하나님의 돌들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심을 알기에 말합니다. 배고픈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양식을 위해 돌이 떡이 되게 해서 먹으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하나님 앞에 경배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기에 나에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줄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야 라고 하면서 그렇게 유혹하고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세상의 지혜로 본다면, 세상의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마귀의 유혹은 너무나 달콤합니다. 또 사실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실 거라고 믿고 그 걸음을 따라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붙들림을 받아 말씀을 분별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판단하시고 마귀를 향해 선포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말씀하셨다. 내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다. 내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배하라 하였다 라고 말씀하시며 마귀를 향해 선포하십니다. 떠나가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말씀을 분별하며 승리하시는 모습입니다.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성경 너머로 성경 읽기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언제나 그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우리의 기대에 들어맞는 성경은 삶의 번잡하고 불편하고 흥망성쇠 위로 올라가는 성경입니다. 하지만 그런 성경은 전혀 예수님과 비슷하지 않습니다. 또한 그런 성경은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우리가 어디로 향하게 하는지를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검을 가지고 성령에 붙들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사람은 어디로 향합니까? 주님과의 만남의 자리로 향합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겸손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바처럼 성경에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의 삶이 한순간에 갑자기 완전히 새로워지고 변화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는 그런 성경의 모습. 우리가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는 그런 모습들. 그걸 더욱 먼저 약속하고 있는 성경은 어디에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무엇보다 그것이 예수님께로 향하지도 않는다라는 설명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의 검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가 성경을 붙잡는 게 아니라 성경이 우리를 붙잡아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붙잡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성령님이 우리를 붙잡아서 인도해 가셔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자들의 삶의 걸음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경험하는 믿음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는 내가 높임을 받는 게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십니다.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증거되고 하나님이 높임 받으시는 그런 귀한 걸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십니다. 또한 인도해 가십니다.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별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성, 성령의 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을 알아야 말씀을 통해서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아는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까이 할 때 그냥 가까이 하는 모습만이 아니라 성경을 열심히 읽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님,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성령님, 나를 붙잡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와 같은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한 절을 읽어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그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는 능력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삶을 살아갑시다. 성령에 붙들린 삶을 살아갑시다. 이것을 더욱 이루기 위해 우리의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힘들더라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며 그 말씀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내가 하나님을 붙잡는 것보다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붙잡고 계심을 더욱 기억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붙잡는 것보다 말씀이 우리를 붙잡고 이끌어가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같은 믿음의 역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